됐다. 와!
구독! 알림 설정! 알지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동네형 박성주입니다. 동네형 박성주 축구 컨텐츠, 오늘은 축구화 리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축구화 바로 이것입니다.
Pogba's last chance to win this crucial tie.
이 축구화는 다른 축구 유튜버분들께서는 거의 대부분 협찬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협찬을 받지 않았습니다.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객관적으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릴 수 있다는 점 믿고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아디다스 프레데터 뮤테이터, 제가 산 버전은 이십 점 일 에이지고요. 일단 이 축구화는 사실 약간 징그럽습니다. 이름에 걸맞게 데몬 스킨, 약간 악마의 가죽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만졌을 때 요 소리를 들어보세요. 에이에스엠알. 상당한 접지력을 자랑하긴 합니다. 진짜로 볼을 잘 잡아주지 않을까? 근데 그거는 또 직접 차봐야겠지만요. 자, 그리고요, 어, 이것도 특이한 게 이게 되게 높아요, 발목이. 그래서 진짜 발목 위까지 복숭아뼈를 거의 다 대부분 감쌀 것 같고요. 그리고 발볼은 상당히 좁은 느낌입니다. 어, 아마 신었을 때 더 그럴 것 같아요. 열세 개, 열세 개 스터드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비틀림도 거의 없습니다. 제 힘 엄청 줘도 안 비틀리네요. 안에서 따로 놀지 않게 미끌림 방지가 되어 있고요. 인솔이 되게 부드럽네요. 자, 그럼 한번 직접 신어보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그 만졌을 때 이 발볼이 좁다라는 느낌 그대로입니다. 정말 발볼이 좁네요. 사이즈는 저는 정 사이즈 이백칠십 신는데 딱 이백칠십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발볼이 좀 넓으신 분들은 한 치수 더 크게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발볼이 진짜 좁아서 어... 딱 걸었을 때 느낌이 음... 진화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진화. 근데 그게 이제 좀 익숙해지고 좀 축구화가 좀 늘어나기 시작하면은 되게 편할 것 같아요, 확실히. 자, 그럼 이제 아디다스 프레데터 뮤테이터를 신고 한번 전력 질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느낌일지 출발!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좁다. <laughs> 그리고 뛸 때 느낌이 어떠냐면 오, 인정 인정. 아, 이거 칭찬 안 할라 했는데, 아, 돌기 인정이네. <laughs> 아, 이게 아닌데. 오케이, 그러면 이제 대망의 슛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와우! 와우! 야, 겁나 감긴다.
겁나 감긴다.
야, 생각보다 많이 감기는데? 맞다! 와! <laughs> 야, 이거 감 잡으니까, 야, 감 잡으니까 되네. 와! 와우! 아, 너무 잘 막는 거 아니야, 근데? 그만 막아. 와! 됐다. 와! 됐다. 와! 와! 아, 이거 칭찬 안 할라 했는데. 아디다스 칭찬 안 할라 했는데.
와!
아,
인생골 나왔어요. 그것이 있어.
개오반데. 아디다스 프레데터 뮤테이터 이십 점 일 에이지 제가 직접 신고 차고 리뷰를 해봤는데요. 진짜 인정입니다. 일단 공 찰 때 발목을 잡아주는 것 때문인지 발목이 확실히 펴지면서 슈팅에 힘이 들어갑니다. 내가 연습을 열심히 했던 건지 아니면 이 녀석 덕분인 건지 모르겠는데, 근데 약간 그 영향도 있던 것 같아요. 음. 아, 감아차기 이건 진짜 인정입니다. 확실히 이 공하고 딱 맞닿았을 때 그 들어가는 회전력 자체가.